여러분들이 가시는 주식의 길 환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종목 길잡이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어떤 종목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처하기 까다로운 종목들 제가 하나하나 또 살펴보면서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을 드리기 위한 전략 또 대방출할 계획인데요. 추석이 지나고 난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다시 또 이렇게 시장을 만나게 되니까 정말 기쁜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조금 더 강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뭐 그러진 않아가지고 아쉽지만 뭐 그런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기 앞서가지고 저를 직접 만날 수 있는 시간부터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강연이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9월 21일 토요일이죠. 오후 1시에는 제가 창원으로 갑니다. 창원 컨벤션 센터 6층 604호에서 열리니까요. 많은 분들 오시길 바라겠고요. 일요일에는 제가 올라옵니다. 천안으로 올라와요. 9월 21일 일요일은 오후 2시에 천안축구센터 본관 3층 소세미나실에서 열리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서 좋은 조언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는지 한번 체크부터 먼저 해볼 텐데요. 오늘은 일단 첫 번째로 보여지는 게 상한가 종목으로 중앙에너비스, 한국석유, 현대사료 뭐 해서 총 5종목이 보여집니다. 일단 올라온 종목들 테마를 보니까는 뒤에 석유라는 이름이 붙어 있네요. 뭐 석유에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이 있겠죠. 당연히 나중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석유 관련주들이 이렇게 좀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상한가 근접 종목으로는 25종목이나 올라와 있는데 남광토건부터 해서 쭈루루루루루루루루 해서 대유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그 중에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남북 경협주 이야기해가지고 말씀드릴 때 보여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오늘 뭐 괜찮은 모습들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들 밑에서 이렇게 쭉 치고 올라오는 모습 나오고 있고요. 아난티도 남북경협주 이렇게 이야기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남북경협주들 올라온 종목들 보는 게 아니라 올라갈 종목들을 보는 게 좋다라는 거 항상 종목 길잡이들을 시청해 오셨던 분들이라면요, 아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서 또 어떤 전략을 드릴 것인가 살펴볼 텐데, 오늘 뭐 하한가 근접에는 아이디스 밖에 없네요.
자, 일단 오늘 살펴볼 종목은 한국석유, 흥국석유입니다. 석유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왜 급등을 했는지부터 먼저 알아보셔야 되겠죠. 일단 이게 급등을 한 이유는요, 사우디 때문이에요. 사우디의 석유 시설이 피격을 당했다라고 하네요. 그게 이제 드론 공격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500만 배럴인가요? 매일 이렇게 500만 배럴 정도 이렇게 만들어지던 그 원유 생산지가 폭파가 되면서 지금 이렇게 공격을 받아서 가동이 좀 잠정 중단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이 되느냐? 지금 사우디 생산량의 거의 뭐 60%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하는데 그 정도 시설이 지금 정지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전 세계 생산량에는 5% 정도 이상이 차지가 되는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많은 생산량을 담당을 하던 그 지역이라고 하대요. 자, 그런데 이제 그런 곳이 지금 정지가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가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 가지고 공급의 차질이 생겼다라고 한다면은 원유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생산량이 줄어들고 수요는 그대로인데 생산이 줄어드니까 원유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잠정 중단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언제까지 중단이 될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거의 하루에 570만 배럴을 생산을 하고 있으니까는 열흘이면 5,700만, 그죠? 그리고 100일이면은 3개월 정도면은 약 5조 정도가 되네요. 와. 아니죠. 5억 정도가 되네요. 아, 생각보다 많지는 않네. 자, 어쨌든, 굉장히 많은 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우디의 지금 원유 재고량이 한 2억 배럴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역시나 한 3, 40일 정도 가동이 중단되면은 원유를 재고가 거의 다 소진이 돼버리는 정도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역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 역시 그렇다 보니까 에너지 관련주라든지, 지금 보면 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에코바이오, 석유, 에너비스, 중앙에너비스도 뭐 SK, 가스, 에너지 이런 쪽과 연관을 해가지고, 원유 쪽이랑 관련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석유랑 뭐 LPG 가스 이런 것들 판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그런 내용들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거 어디까지 이어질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생산량을 늘리거나 또 재고를 이렇게 빨리빨리 소진시켜가지고 원유 조금 이렇게 값을 좀 잡겠다, 가격을 좀 잡아보겠다라고는 하지만 아무래도 이거 좀 심상치 않은 그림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심각했냐면은, 흥구석유가 점상한가로 출발할 정도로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의문이 드네요.
과연 이게 주가 상승으로 이렇게 계속 이어질 만한 내용인가? 일단 여러분들이 원유값이 올라가는데 석유 관련주들이 왜 올라갈까에 대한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름이 석유가 붙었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요. 일단 이거는 뭐 정제를 하는데 정제 마진을 남겨 먹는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기업들이 석유값이 올라오게 되면요, 우리가 이제 가격이 오르게 되는데 원유 가격이 진짜로 오른다고 쳤을 때 오른 가격이 실제 우리 소매자들에게 오기까지가 거의 3개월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그럼 이 약 3개월 정도 동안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요, 싸게 싸게 샀던 원유를 이제 가격이 올라가게 되니까 자기들은 3개월 뒤에 가격이 올라가지만은 실제로 우리 소매자들에게는 3개월 전부터 이미 가격이 빨리 올라가잖아요. 우리 기름, 자동차 타고 다니면 아시죠? 주유소 보면은 가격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빨리 올라가잖아요. 예, 그런 느낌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텀이 생기는데 그 텀 동안 그 정제 마진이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싸게 사들여 왔던 그 재고를 갖다가 비싸게 팔 수 있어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보통 이제 3개월 정도가 되면은 자리를 잡는다라고 해요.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혜택을 보는 것은 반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제로 원유 가격이 올라가지고 이득을 보는 것은 굉장히 반짝이고, 아무래도 가격이 너무 올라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니에요. 원유 가격이 올라간다, 경기가 침체가 될 수도 있고 사람들 수입이라든지 수입을 해올 때 기름을 수입해오는 가격이 비싸지니까는 많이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가격들이 전부 다 비싸지게 되면은 역시나 물가가 올라가게 돼서 사람들이 뭔가 소비를 하기에 조금 부담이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위협이 되고요, 단기적으로는 이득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그 내용 딱답게 주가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여기가 단기 급등을 하고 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거 하루 만에 끊어질 만한 상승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더 상승할 것 같고요. 오늘 점상한가로 출발하고 난 다음에 한 번도 안 풀린 거 봤을 때는 흥구석유 잘하면은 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의 상한가를 더 이어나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반짝일 뿐이다. 이걸 가지고 뭐 고가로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에서야 올라오고 나서야 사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저는 굉장히 좀 투자로 봤을 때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하더라도 저는 냉정하게 말해서 관심 갖지 말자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 만약에 접근하시겠다 한다면 차라리 S-오일과 같은 종목들이 좋겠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기름값이 올라간다, 원유값이 올라간다라는 게 단기적으로는 이득이 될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좀 안 좋은 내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장기 투자 종목으로 좋지도 않은데 반짝 올라가는 종목으로 이 기름 관련주를 잡아야 될 것인가? 저라면 안 할 것 같습니다. 저라면은 기름 관련주 잡을 바에는 차라리 남북경협을 잡는 게 훨씬 더 재료가 탄탄하고 지금 이제 북한과 미국과의 대화의 가능성도 열려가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짧게 빨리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이 생길 것 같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우리나라에는 대놓고 테마가 정해져 있잖아요. 총선 관련주, 대선 관련주가 정해져 있는데 굳이 이거 반짝 올라오는 기름 관련주를 잡아서 괜히 물리면은 나중에 총선 대선 관련주 잡는데 조금 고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규 편입은 좋지 않다라고 보는 관점이고요. 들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절호의 찬스, 어떤 찬스죠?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흥구석유는 지난 4, 5월 달에 6월달, 7월달 이때 급등을 했을 때도 아마 접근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 때도 뭐 사우디 유조선이 뭐 피격을 당했다라는 이슈 때문에 급등을 했었는데 그 내용들 때문에 지금 더 들고 가실 계획이었다면은 종목 길잡이 보시는 분들 모두 잠깐 스톱! 네, 여기서 조금 매도 비중을 줄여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지금 석유 관련주 조금 더 욕심이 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요, 전고점까지만 일단은 지켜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상한가가 좋기 때문에 아마 8,000원 정도 언저리까지는 치고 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 상한가가 풀리는 그 순간까지 들고 가셨다가 풀릴 때는 거의 뭐 좀 미련을 가지지 말고 매도를 좀 진행을 하자라는 의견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흥구석유 말고도 지금 뭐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겠죠. 지금은 지난번에 올라왔던 고점자리 때까지 목표가를 잡아놓는 것이 좋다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뭐 저 한국석유 같은 경우도 지난 고점자리 여기는 16만원 조금 이상이 되겠네요. 요 언저리까지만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지금 이런 종목들은 전부 다 단기적으로 뭔가 급등을 나오고 좀 반짝할 종목이지만요. 그 단기적이라는 게 하루 이틀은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몇 주, 한 1, 2주 정도는 지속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요. 아마 급등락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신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솔직히 수익보다는 손실이 더 많이 날 것 같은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자라는 조언을 드리면서 오늘 이슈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뭐 추석 전부터 해가지고 테마 장세가 조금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런 돌발 이슈가 나온다든지 그게 아니면은 예정된 이슈죠. 정책 테마 또는 정치인 테마 또는 정치 테마 이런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시장은 올 하반기 남은 게 몇 개월 되진 않지만 9월, 10월, 11월, 12월까지 저는 좀 핫한 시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들고 있는 돈, 현금 관리를 굉장히 잘 하셔야지만 괜찮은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만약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반짝 뛰어오르는 약간의 유혹을 하는 미끼에 걸려버린다면은 제 생각에는 장기로 봤을 때 우리가 몇 개월 정도 이렇게 주식을 한다라고 봤을 때 너무 놓치는 종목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 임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기름 관련주 갑자기 반짝 뛰어오른다고 내가 혹하진 않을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오늘 한국석유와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와 관련된 석유 관련주, 원유 관련주들을 살펴보았고요. 아무쪼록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오르지 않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종목 길잡이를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슈가 마무리되는지 보면서 다음번에도 제가 이 이슈는 한 번 더 다룰 예정이니까요. 꼭 많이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종목 길잡이 맞춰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종목 길잡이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